안녕하세요, 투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포켓몬 카드가 아닌 어몽어스 카드 새로 나왔는데 여정의 시작이라는 팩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우선 두 팩 개봉해 보겠습니다. 어몽어스 카드도 레어 카드가 있다네요. 사보타지, 확실한 크루원, 올라운드 맵 이렇게 돼 있네요. 크루원 288, 크루원 010, 크루원 009, 긴급회의 가능, 엔진 출력 정렬. 네, 뭐 앞에 있었던 그 카드들은 안 나온 것 같네요. 임포스터 047, 크루원 218, 크루원 035, 스캔 제출. 여기 뭐가 예쁜 게 있는 것 같은데. 오, 임포스터? 임포스터 183? 오, 여기 뭐가 있었죠? 반짝이는 거니까 좋은 건가? 잠시만요. 오, 이런 일은 없는데. 어쨌든 뭐 하나 나온 것 같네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새로 나온 어몽어스 카드 여정의 시작이라는 팩을 개봉해봤고 이런 카드를 얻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